많은 초보자분들이 이 템플릿을 쓰지 않고 만들면 대부분 이렇게 만드세요. 글이 너무 많고 시선이 흩어지거나 이미지가 작고 중심이 안 잡혀 있거나 또는 텍스트와 이미지의 비율이 제각각이라 답답하게 느껴집니다. 결국 고객은 뭔가 복잡해 보이네 하면서 스크롤을 내리지 않고 바로 나가버려요. 그런데 이건 디자인 실력의 문제가 아닙니다. 어디를 먼저 보여주고 어디서 멈추게 해야 하는지 그 기본 흐름을 몰라서 그래요. 이럴 땐 템플릿을 이렇게 적용해보면 좋아요. 첫 번째, 공감 문장. 충전도 설정도 필요 없는 만보기. 그냥 차면 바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브릿지 문장. 복잡한 스마트워치 말고 그냥 차면 끝이다. 이렇게만 만들어도 고객은 단 3초 만에 나한테 필요한 제품이네 하고 멈추게 될 거예요. 템플릿의 힘은 예쁜 데 있는 게 아니라 고객이 이해하고 반응하는 시간을 줄여주는 겁니다. 이 템플릿 필요하시겠죠? 그래서 직접 활용하실 수 있도록 고정 댓글에 다운로드 링크로 올려두었습니다.